변신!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오, 색깔 예쁩니다. 예뻐요. 일단은 첫 진화를, 근데 궁진화 하면은 게임 이기기가 힘들어가지고 두 번째 진화를 궁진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, 색깔 예쁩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.
크로마팩이라서 이펙트는 바뀌지 않고 바깥 색깔만 바뀌는데 아마 궁진화는 특이하게 바뀔 것 같아요. 오, 색깔 예쁜데 진짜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?
제가 크로마팩은 잘 안 사는데 이건 사야겠네요. 카직스 유저니까. 좀 요번판 근데 핑이 있네요. 정글 돌기가 본섭보단 힘든 게 아무래도 좀 뭐라 해야 되지? 이 핑은 둘째치고 룬이 없어져가지고 방어력이 좀 많이 낮아요. 그래서 돌기가 좀 빡세네요. 와, 핑 완전 심해. 원래는 150 정도로 그나마 할만한데 오늘은 유독 심하네. 오늘 확실한 갱만 가야겠다. 오, 막 backstep까지. 와, 정글 K. 와우, 렉바. 이건 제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 서버 문제입니다. 제 핑 문제. 아무래도 미국에 있는 서버에서 제가 플레이하는 거다 보니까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렉은 어쩔 수 없죠. 점멸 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, 렉 봐. 렉 너무 심한데?
제압되었습니다.
정석이죠? 홀짝! 같이 뛰자. <laughs> 같이 뛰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포브를 낸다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탈론? 이거 뿌리면은 궁 써도 의미 없죠? 어디까지 가? 응? 왜 여기 있어? 쩌는데? 그거 짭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거 못 잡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도 피 없는데? 둘 다 피가 없다.
제압되었습니다.
가자. 케인 bottom이다. 와드 있네? 와! 나한테 오나? 아, 저거 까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이스. 저기만 안 가면 돼. 그쵸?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는 근데 여기서 기다리는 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렉 때문에 죽을 뻔. 변신! 원래 이 색깔 아닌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약간 바퀴벌레 색 됐네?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세네다. 지금 빨리 쓸 때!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깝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그래도 2렙차 치고는.
처치했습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2 hours later.